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시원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슬입니다. 오늘은 육하원칙, 의문사 육하원칙 중에서 앞에서 3개 했던 who, when, where 이거에 이어서 3개 더 들어가 볼 건데요. 누가, 언제, 어디서 앞에서 했었죠. 그럼 이번엔 what, why, how 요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 같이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제가 앞에 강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문사는 정말 질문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확히 듣는 게 중요하니까요. 오늘의 의문사 what, how, why 요 듣는 연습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자, 뭐라 그랬나요? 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같이 읽어볼까요? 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자, 그래서 여자분이 물어봅니다. Why did you come here? 여기 왜 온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why, 이유를 물어봤죠? 여러분 이거 봐요. 이분이 왜 왔냐 이유를 물어봤는데 내가 why를 못 들으면 막 장소 얘기하고 막 누구인지 얘기하고 헛소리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문사 진짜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여기 왜 왔어? 뭐라고 합니까? Why did you come here? Why did you come here? 그리고 또 이 남자분이 뭐라 그래요? To find you. 널 찾기 위해서. 너무 로맨틱하죠? 심쿵하지 않나요? Why did you come here? To find you. 널 찾기 위해서. 물론 저는 영어로 이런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지만 또 여러분은 몰라요. 그러니까 잘 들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어쨌거나 중요한 건 why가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의문사 why와 기타 의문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핵심이 되는 의문사 가장 처음에 오는 거니까 걔부터 잘 들어야 돼요. 자, 질문의 핵심이 되는 오늘의 의문사는 what, how, why 이 세 가지인데요. 일단 무엇을, 이거는 what, 어떻게, how, 왜, why 이거죠. 자, 그럼 여러분 같이 한번 발음해 볼게요. 무엇을, 무엇을 영어로 어떻게 발음해요? What, what 이거 볼까요? What, what, what is this? 이거 뭐야? What is this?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무엇을, 이건 what이죠. 자, 그 다음 어떻게, 어떻게는 영어로 뭐예요? How, How. 그리고 마지막 왜? 왜? 이건 뭐라 그러죠? Why. Why. 솔직히 말해서 what, how, why를 모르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듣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저희가 간단하게 발음 정리해봤으니까요. 어떻게 들리는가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 들려드릴 테니까요. 어떤 의문사인가 귀를 쫑긋 세워주시고 잘 들어봐 주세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잘 들어보셨나요? 뭐라 그랬죠? 같이 읽어볼게요. What's your name? 여러분, 이런 건 한 번에 알아먹어야죠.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야? 이건 모두 다 알잖아요. 그쵸? 자, 근데 what's your라고 하지 않고요. 이게 연음 처리가 돼요. What's your, what's your, what's your name? 읽어볼까요? 연음 처리해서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너 이름 뭐야? 근데 여러분, 그 와중에 안젤리나 졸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그쵸? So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왠지 안젤리나 졸리 보셨다가 저를 보시면 약간 실망하실 것 같은데 어쨌거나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너 이름 뭐야? 다시 한번 듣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자, 그 다음 의문사 뭔가 들어볼게요.
Why is that? Why is that?
Why is that?
Why is that?
잘 들어보셨나요? 이런 의문사가 순식간에 지나가요. 그러니까 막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들어봐야 됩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뭐라고 하셨어요? Why is that? 그랬더니 아이가 cause라고 하면서 이제 이유를 얘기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당연히 why라고 물어봤으니까 because의 줄임말 cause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얘기하는 거겠죠. 말이 빠르지만 이 아이도 알아먹는 문장입니다. Why is that? 왜 그러는 거야? 같이 읽어볼게요. 왜 그러는 거야? Why is that? Why is that? 구슬쌤, 이거 발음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Why is that? Why is that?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cause라고 하면서 이유를 막 설명해 드리겠죠. 다시 한번 듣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Why is that? Why? 잘 들어보세요.
Why is that?
Why is that? 자, 그 다음 영상 들어볼게요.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여기 나오신 분이 여자분이 영국 사람이었는데요. 자, 뭐라고 했는지 들어보셨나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How라고 했으니까 how는 의미가 뭐였죠?
어떻게 이거였잖아요. 방법, 노하우 이런 것처럼 방법이 how죠. 그래서 how would you like to pay? 라 그랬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지불하실 건가요? 그랬더니 남자분이 어떻게 지불할 건지 지불 방식을 얘기하죠. 여러분, 뭐 지불 방식이야. 거의 다 신용카드 아니겠어요? 신용카드. 저도 지금 카드 지갑에 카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자, by credit card라고 함으로써 by가 뭐뭐로, 신용카드는 credit card, 신용카드로 낼게요 라고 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여러분, 이건 우리가 쇼핑하거나 여행하면 무조건 들리는 표현이니까요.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그럼 여러분 뭐라고 하실 거예요? 신용카드로요. By credit card. By credit card. 근데 또 여행 가서 현금도 많이 쓰죠. 그러면 by 현금, cash, by cash 이것도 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듣고 넘어갈게요. 영국 발음이어도 별거 아니에요. 우리 영국 발음 연습했잖아요. How would you like to pay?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How would you like to pay? By credit card. 자, 그 다음 영상 들어보겠습니다.
What brings you to Hamden?
It's kind of a long story.
What brings you to Hamden?
It's kind of a long story.
What brings you to Hampton? It's kind of a long story.
What brings you to Hamden?
It's kind of a long story.
자, 조금 어려웠는데 잘 들어보셨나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hat brings you to Hampton? What brings you to Hampton? It's kind of a long story. It's kind of a long story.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아이가 나왔어요. What brings you? What brings you? 라고 하면 이거 정확한 의미 모르면 무엇이 너를 여기에 가지고 왔니? 라고 헛소리합니다. 그 의미 아니에요. Brings는 가지고 오다 외에도요. 어딘가에 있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What brings you? What brings you? 여긴 왜 온 거야? 여기 왜 온 거야? 여러분, 우리가 누구한테 Why did you come here? 왜 왔냐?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온 거야? 라고 할 때 What brings you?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욕심을 내어서 여기에 어떻게 온 거야? 여기엔 영어로 뭐였죠? Here. 그럼 어떻게 말할 수 있냐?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허, 여기 어쩐 일이세요? 어떻게 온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여기 어쩐 일이세요? 여러분, 이제 혹시라도 살면서 이제 구슬을 만난다 그러면 저한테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What brings you here? 여기 어쩐 일이세요? 여러분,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커피 한 잔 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반갑게 늘 저를 맞이해 주세요. 여기 어쩐 일이세요? 자, 어쨌거나 이 여자분이 What brings you to Hampton? 햄튼은 어쩐 일이야? 라고 물어봤더니 남자분이 뭐라 그랬어요?
It's kind of a long story. It's kind of a long story. Kind of라고 하면 일종의 종류의 좀, 앞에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표현이고요. Long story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것도 알려드렸었는데 kind of는 일종의 종류의 좀이고요. Long story라고 하면 긴 이야기다. 즉 무슨 말이냐? 말하자면 좀 길어 라는 의미가 It's kind of a long story입니다. Kind of는 사실 살이기 때문에 얘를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이기 때문에 It's a long story, It's a long story 이것만 외워주셔도 괜찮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단 kind of 살 붙여볼게요. 그건 좀 말하자면 길어. It's kind of a long story. It's kind of a long story. 여러분, 이제 우리가 배운 표현들이 반복되어 나오기 시작했어요. Kind of 분명했거든요. Long story도 분명했어요. Native가 평소에 쓰는 말은 회화 표현이 뻔할 뻔짜기 때문에 계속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회화가 어렵다 생각하시는데 결국에 native가 많이 쓰는 한정되어 있는 것만 열심히 공부하시면 까짓 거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읽고 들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at brings you to Hamden?
It's kind of a long story.
What brings you to Hamden? It's kind of a long story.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오늘 의문사 3개를 정리해 봤는데요. 그 정리한 의문사 같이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핵심, 가장 시작점인 의문사 못 들으면 안 돼요. 왜 왔냐라 그랬는데 나 누구랑 왔어 헛소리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일단 오늘 했던 거 같이 발음해 볼게요. 무엇, 무엇 영어로 뭐였어요? What, what. 근데 여러분 what은 저랑 오늘 수업하기 전에도 알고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새로운 거 배워가셔야 되겠죠? 여기 어쩐 일이야? 영어로 뭐예요? 다음에 구슬을 만나면 쓰기로 했잖아요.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여러분 더듬거리시면 안 돼요. 구슬을 만나서 여기 어쩐 일이세요? 당당하게 물어볼 수 있도록 What brings you here? What brings you here? 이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긴 어쩐 일이세요? Bring은 어디 어디에 있게 하다 라는 의미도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어떻게, 어떻게 이건 영어로 뭐였어요? How, how. 그리고 왜, 왜 이건 영어로 이거 알잖아요. Why, why, 왜, why 라고 하죠. 자, 어쨌거나 저희가 육하원칙 의문사 다 정리해 봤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 다 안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결국에 native가 얘기하는 걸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